여러분은 거짓말을 한 일이 있습니까? 없다고요? 세상에서 제일 큰 거짓말은 나는 한 번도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라는 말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거짓말에도 종류가 있죠. 어린 동생이 이를 닦지 않고 닦았다고 말하거나 숙제를 안 해놓고 다 했다고 말하는 것처럼 일상적이고 가벼운 거짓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친구가 새 신발이나 옷, 최신형 스마트폰을 자랑할 때 나도 생일에 새 운동화 사기로 했어 라고 없는 말을 지어내거나 에이, 그런 비싼 폰은 초등학생에게 안 어울리는 것 같지 않냐? 라면서 상대방을 머쓱하게 하거나 전혀 부럽지 않은 것처럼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거짓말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심각한 거짓말도 있습니다. 바로 남을 공격하는 게 목적인 거짓말이죠. 어떤 친구를 부끄럽게 하려고 야야, 쟤 누구랑 사귄대 라고 퍼뜨리거나 쟤네 형 이번에 사고 쳤대 처럼 가족에 관한 헛소문을 퍼뜨리거나 심지어는 야야야, 쟤 진짜 재수없어, 근처에 가지 마 라면서 아무 근거도 없이 한 사람을 공격하는 것이죠. 이렇게 누군가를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퍼뜨리는 거짓 정보를 가짜 뉴스라고 합니다. 뉴스라는 말이 붙었다고 해서 방송이나 신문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SNS를 통해서도 많이 퍼져나갑니다. 민주주의 사회의 꽃은 선거라는 말이 있는데요. 특히 선거 기간에는 가짜 뉴스가 더 더 더 심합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사람, 자기가 지지하는 사람을 당선시키려고 상대 후보를 깎아내리는 가짜 뉴스를 퍼뜨리기 때문이죠. 이런 가짜 뉴스의 위험에서 벗어나려면 여러 가지 뉴스와 정보를 분별해서 받아들여야 합니다. 뉴스나 정보가 어떤 사람을 공격하려는 의도를 가졌는지, 한쪽 의견만 실었는지 아니면 양쪽 의견을 모두 넣었는지 꼭 따져보세요. 뉴스나 정보를 따져보고 의심하기, 바로 민주시민의 기본 자세입니다.